한나라의 첫 번째 황제니까
옛날에
네.
한고조예요.
이런 거에 나오는 얘기야.
한고조인데 이름은 유방이야, 유방.
아, 유방
예, 유방.
네, 유방.
들어봤어요.
유방은 또 좋아합니다.
아, 네. 제가 자신 있죠.
네. 네.
네. <laughs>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유방은 잘 안다고.
야, 지금 대한민국 지식인들 앞에서 뭐 하는 거냐?
<laughs> 아니, 작가님 왜 저 유방 왕에 대해서 왕이야 뭐야.
아, 이거 참. 예.
아,
네.
아, 네. 얼굴 빨개지면 더 이상해요. 예.
<laughs> 네, 죄송합니다.
자, 자.
이름이 유방이라고, 유방.
아, 이름이 유방.
예, 유방.
유방.
예. 유방이 동네 건달이었거든.
건달.
예, 동네 건달이었는데 황제가 됐어요.
네.
그 과정에서 항우라는 아주 뛰어난 장수와 이른바 초한전이라 유명한 전투를 오랫동안 벌입니다. 근데 이제 이 한고조가 중국 대륙을 제패할 때 공신이 3명이 있었어요. 그걸 3인방이라 그러는데
네.
3인방.
한고조의 3인방, 그게 소하,
서하.
소하.
소하.
그다음에 장량, 우리가 보통 장자방이라 그러죠.
장량.
장량, 그다음에 한신.
장량. 한신.
한신.
예, 이렇게 3명이 한고조의 그 개국 공신이에요.